안녕하세요. 저는 가또.
저는 내가 그놈이다입니다.
네, 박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1:32 스케일 WING STUDIO에서 발매되었던 샤 ZAKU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큰 키트이라서 오늘 같이 리뷰를 도와주실 내가 그놈입니다.
내가 그놈이다
내가 그놈이다 라는 분이 <laughs> 네, <laughs> 내가 그분이다 님께서 <laughs> 내가 그놈이다 님께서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는 분이 내가 그놈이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샤 자쿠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리뷰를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이 조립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이제 촬영을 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일단 꺼내는 건 같이 도와줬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묵직하고 일단 표현한 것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제가 영상을 또 집어넣게 되겠지만 이 웨더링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훌륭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역시 레진 키트입니다.
여기서 잠깐 내가 그놈이다 님께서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세요. 유튜브 이제 시작하신 지 거의 한 6개월 정도 되셨는데 먼저 좋아요, 구독 먼저 해주시고요. 영상 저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이제 들어가시면은 정말로 좋은 정말로 좋은 그런 영상들이 참 많습니다. 일단 그럼 이제 지금부터 이제 샤 ZAKU 한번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샤 자쿠는 1:32 이제 스케일이고요. 이 앞면에는 제가 지금 자세히 안 나오는데 이 오른쪽 이제 쉴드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쉴드는 지금 현재 애니메이션이나 지금 나왔던 이제 프라모델에서도 거의 볼 수 없었던 이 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데칼이 들어가 있는데 아즈나블 이제 소속 부대인 A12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을 하다가 이제 막 나온 이제 자쿠이기 때문에 쉴드 쪽에도 이렇게 데미지가 있는 걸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보이시는 이게 노란색 body가 이렇게 박살이 났죠. 이 부분은 이제 전선이 이렇게 또 나와 있는데 이 기체는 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산형 기체이기 때문에 샤 자쿠한테 대전기한테 두드러 맞아서 이렇게 이제 박살이 났는데 아마도 지금 히트호크의 머리가 이렇게 찍혀 있는 모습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히트호크가 설정상에는 크기가 이 정도가 될까요? 저는 이거보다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이 설정상보다 약간 이제 히트호크가 살짝 더 긴 느낌을 그렇게 좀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나중에 처음에는 원래 이렇게 전개하는 방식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이제 요즘 최근에 나오는 애니메이션들을 보게 되면 얘를 쥐게 되면 얘가 전개가 이렇게 돼요.
네.
그러니까 살짝 슬라이드 되는 그런 기믹이 요즘은 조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아예 없는 설정은 아니고요.
네.
나중에 좀 집어넣은 그런 편이에요.
예, 히트호크가 저는 이제 조금 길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이제 좀 슬라이드 방식의 이제 히트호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 또 뽕을 자세히 한번 또 보셔야죠. ZAKU의 거의 생명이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레진으로 이렇게 표현을 되게 잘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 같은 부분에도 LED가 지금 켜져 있어요. 그런데 LED는 사실 머리를 이렇게 열게 되면 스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똑딱 하고 이렇게 꺼지고 켜졌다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머리 헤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바주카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지만은 라이플을 또 쥐고 있는 또 ZAKU의 모습도 있어야 되죠. 그래서 같이 레진에 이렇게 라이플을 장착할 수 있는 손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왼쪽에는 라이플을 쥐고 있을 때는 히트호크가 없는 그런 이제 손까지 같이 이제 동봉이 되어 있었고요. 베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내가 그놈, 내가 그놈인, <laughs> 내가 그놈이, <laughs> 그놈님께서 베이스 설명 자세히 해 주실 겁니다.
그냥 그놈님이라고 해줘요. <laughs> 예.
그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베이스는 여기 육자형 짐처럼 보이는 요 짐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흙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암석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동력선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마도 요거는 이 뒤에 건물하고 이렇게 연결된 거 봐서 잡는 과정에서 밟아서 넘어뜨리지 않았나 뭐 요런 모습으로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영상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겠지만 이게 굉장히 진짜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요. 역시 레진킷은 레진킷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조립하는 거나 이런 것보다도 사실은 무게가 좀 많이 나갑니다. 이거 만약 개인 소장 하신다 그러면 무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베이스 이제 설명 이제 그놈이다님께서 잘 이제 설명을 해주셨고요. 아마도 이 건물의 하나의 기체 뭐 이제 우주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건물 내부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약간 좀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뒷면에 보시면은 뭔가 이제 수송기에 이런 이제 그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아니면 이거 화장실에서 나오는 <laughs> 그런 덕트인가?
덕트 같아요, 덕트. 예.
네, 그런 것까지 이제 되게 표현을 되게 잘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 모래 부분이 진짜 그냥 모래를 갖다가 뿌려놓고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여기 탄피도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는 이 모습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탄피는 ZAKU의 라이플에서 떨어진 탄피인 것 같습니다. 뭐 짐은 이제 박살이 나서 뭐 팔다리가 없지만은 아마도 여기 탄피는 뭐 ZAKU가 맞은 흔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ZAKU의 탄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는 거의 한 40kg 정도, 나가나? 그 정도는 안 나가겠죠?
나갈걸요. 얘가 몇 킬로 돌릴 수 있죠?
약 40kg는 돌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40킬로이거나 그 이하거나. 예.
한 대략 한 30kg에서 40kg 정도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상당히 이제 묵직했어요. 무게가 이제 상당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백팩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백팩을 보면은 일반 이제 ZAKU의 백팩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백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는 프라모델 키트를 많이 만들었지만은 이게 레진 키트이어서 백팩을 이렇게 표현해주지 않았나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백팩이 약간 이미지가 좀 다른 이제 모습의 백팩으로 보입니다. 맞죠?
네, 맞아요.
네.
실제로 요런 디자인은 아니고요. 조금 더 날렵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만화니까 아무래도 상관이 없죠. 건담은 자유라는 말도 있잖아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웨더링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왜냐면 조금 더 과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었었는데 레진 이제 키트이다 보니까 이게 중국 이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중국 직원들이 이제 생산하는 직원들이 웨더링 하는 부분을 조금 미흡하게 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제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이 스커트 쪽에도 데미지가 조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데미지가 들어간 부분에 조금 웨더링을 조금 더 해줘가지고 이렇게 뭐 기름이 흐른다거나 아니면 이제 녹이 슬은 이제 그런 부분까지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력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까짐을 이제 표현해 준 거에서는 되게 이제 잘 해주셨어요. 그런데 나중에 또 이렇게 나오게 되면 또 동력선 같은 부분에도 살짝 너무 이제 깨끗한 느낌이 이제 상당 깨끗한 느낌이 이제 좀 많아서 이제 동력선에도 조금 웨더링을 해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약간 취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요 정도 딱 좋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거는 저는 좀 약간 깔끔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만약에 웨더링을 한다 그러면 요 정도가 딱 좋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이거는 약간 개인마다 좀 취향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지저분한 걸 좋아하고요. 그놈입니다 님께서는
그놈이다.
<laughs> 자꾸 제가 욕하는 것 같아서 <laughs>
<laughs> 네, 닉네임하고 채널명을 곧 바꿀 겁니다, 진짜로.
네, 그놈이다 님께서 약간 이제 좀 깔끔한 이제 스타일을 이제 좋아하시고, 이제 프라모델 같은 경우에도 도색을 이제 상당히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분은 이제 뭐 웨더링을 좀 과하게 하는 이제 분도 계시고, 어느 분은 이제 웨더링이 좀 지저분하다 이제 생각이 들어서 좀 깔끔하게 진짜 도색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거는 진짜 그놈이다님께서 말씀대로 그냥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 뭐 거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크기는 한번 여러분들께 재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줄자가 없는 관계로 바닥에서 놨을 때 여기가 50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바주카까지 지금 한 25cm 정도 되니까요. 한 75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진 킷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조심히 조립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많고요. 그리고 또 레진 같은 경우에 배송을 받았을 때 파손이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때 많았을 때 파손이 되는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수리를 해주는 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양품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건가요, 쉽게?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구할 수는 없고요. 이게 전 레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99개만 이제 생산이 되었었고, 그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40개만 이제 생산되었던 키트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배송받은 제품이 레드 키트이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윙사에서 나왔던 제품들 중에 퍼스트 GUNDAM, 그리고 샤자쿠, 그 다음에 사병 ZAKU, 그 다음에 윙, 건담까지 4가지가 지금 출시가 돼 있어서 다음에 그린도 제가 받게 되면 퍼스트 건담도 같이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중국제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중국이 일부러 예전엔 약간 불법 복제 이런 것들로 좀 했었는데 요즘은 라이센스를 아예 그냥 사가지고 이렇게 출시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 저지 GUNDAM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는 게 있고, 요즘 중국이 조금 무섭습니다.
이 레진 킷 같은 경우에는 건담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쿠니오, 오우카라 선생님의 건탱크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을 때 저번에 이제 그 건탱크는 레진이었었어요. 반다이에서 처음으로 거의 나왔던 레진 키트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키트들은 아직까지 반다이에서 정식 판매를 안 했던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잡으러 오십시오. <laughs> 아니 차라리 잡으러 오면 더 좋아요.
<laughs>
여기 아마 반다이 직원들이 와보면 <gasps> 자기네도 없는 거 막 있다고 막 그럴걸요 아마 다들.
<laughs>
예, 오히려 막 역으로 박물관 세우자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진짜 제가 이제 지베이스라는 이제 카페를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건담 카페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니까 남자친구 따라서 왔는데 원피스를 좋아하는 여자친구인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여자친구분이 아, 원피스 피규어는 하나도 없네 라고 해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남자친구도 좋고 여자친구도 좋게 하려고 원피스 피규어도 잔뜩 사놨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있는 지베이스라는 곳은 뭐 남녀노소 나이 뭐 상관없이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늘 리뷰 마칠까요? 제가 오늘 이렇게 지금 이제 소개 영상으로 제가 이제 많은 이야기를 이제 드렸었는데 오늘 리뷰 어떠셨나요?
진짜 한번 구경하러 꼭 오시고요. 저희 가또TV를 볼 때마다 조금 이제 마음속으로 한 자락이 조금 아쉬웠던 점은 실물로 보면 진짜 괜찮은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국내에서 볼 수 없는 것들 정말 많은데 이게 실제로 진짜 와보셔서 여기서 여기 커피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여기 구경 쭉 하시고 사진도 좀 남겨가셔서 영감도 얻어가시고 그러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웬만한 수집하시는 분들도 여기 한번 왔다 가시면 다들 그러면서 가시거든요. 예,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ZAKU 1대 32 스케일 WING STUDIO 샤 ZAKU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소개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 영상 재미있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지베이스의 더 유니크한 아이템 가지고 다음에도 레진킷이 오면 그놈입니다. <laughs> 그놈이다 님을 또 초청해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가또TV였습니다.